예, 아버지 1년에 보통 고추 3,000근 전후로 따는데 잘 될 때는 3,500근, 잘 안 될 때 2,500근 땁니다. 가물 때는 <clears throat> 저 경운기로 스프링클러 물 줘서 그래 조절하고, 비 많이 올 때 그럴 때는 뭐 또 좀 나름대로 조절하고 해서 보통 비가 오나 뭐 날씨에 관계없이 거의 3,000근 전후로 땁니다. 그것도 오래된 노하우 같습니다. 고추 농사 지으신 지 한 50년, 30 전후에서 지금 80까지 50년 넘게 짓는데 탄저도 예방을 잘 하시고 농사할 때는 혼자 거의 3,000근 따니까 많이 하십니다. 요즘은 전에는 씨를 보통 금수강산 많이 했는데 칼라병, 역병이 약해갖고 요새는 만물, 뭐 멋진 사나이 여러 가지를 해봤는데
신바람 뭐 알반게.
맹 뭐 토지라고 날씨에 따라가 맹 좀 다릅니다. 네, 오늘은 해지가 지금 나보다 더 먼저 나갔네. 지금 오늘 또 우리는요, 지금 어제 심던 거 금수강산 마저 심고 있습니다. 어제 금수강산 내가 설명을 잠깐 장단점 한번 얘기를 좀 해봤습니다. 오늘은 그 만물고추하고 청양에 대해서 한번 장단점 한번 좀 이따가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이래가 이제 이건 속에 더지 이래 한 개씩 익은 것 골라가 다니라고.
네.
내 이제 한번 깨야.
저도 이거 따고 싶은데 삼촌이
뭐한다. 나를 이슬 막 옷 다 버리고 그래.
아니 옷 베린 건 괜찮은데 삼촌이 자꾸 저 강제 노역시키려고 그래.
딴 거 하러 가. 니 고추 따라 않간.
삼촌이 자꾸 유튜브 한다고 저보고 영상 찍으라 그래. <laughs>
사진 찍고 있는데 지금 다 찍었으면 가라.
아니요? 영상 찍고 있는데요? 에?
다 찍었으면 가라고.
계속 찍을 건데요?
계속 찍는데. 이슬 오늘 이슬 없나? 아, 하도 날이 가면서 옷 싹 다 됐는데 뭐 입고 해.
오늘 오늘 벌써 옷이 촉촉한데요?
잘 돼가나?
뭘 갑자기 착한 척이에요.
아니, 잘 돼가냐고. 착한 척이 아니고.
딱 보면 잘 돼가잖아요.
잘 돼가.
카메라 켰다고 잘 돼가냐 뭐.
야, 그럼 막 화내고 있을까?
아까 뭐 계속 뭐라 뭐라 뭐 안 맞느니 뭐 어쩌고 하다 카메라 켜니까 잘 돼가나?
<laughs> 저이씨.
아이고야. 인성 거의 뭐 지킬 앤 하이드 수준이야.
왜 표현을 그래 하노? 나는 맹 똑같이 얘기했는데 니는.
내가 뭐 나쁘게 받아들인 건가 말하는 사람 그렇게 하네.
요새는 좀 분석하는 습관이 생겨가 빡시다 해야지.
분석하는 습관이 아니고 그냥 지키는 하이드 그 자체인데 지금.
힘들어.
난 분석한 적 없고 그냥 물었는데. 아, 배.
네가 내가 한마디만 하면 좋겠다 하는 게 네가 맨 그런 기라 지금 자꾸 그래 되는 기라.
그러니까 제가 삼촌 닮아서 그렇잖아요. 나는 뭐 하나 안 물었는데 자꾸 10가지 안 궁금한 것까지 자꾸 대답을 하니까.
한번 얘기하고 가만히 있거나 예 하고 끝나면 되는데 자꾸 뭐랄까 옆에서.
삼촌도 지금 안 가만해. 아니, 삼촌 지금 한마디 할까 10마디 하고 있잖아요.
참고로 네가 말 더 많이 했던 내보다 몇 분 동안.
아까까지 삼촌 훨씬 많이 했어요.
야, 영상
영상 찍으니까 자꾸 착한 척 코스프레 하지 마시고.
몇 시간 찍어도 쓸만한 거는 몇 분 안 나온다.
그게 영상이죠.
내 갔다 온 동안에 네가 좀 빨랐어 있겠니? 몇 줄 더 놔라. 자, 그 당연한 거 아니라. 그럼 니 놀고 있을래?
내가 뭐 아무 말도 안 했거든요. 내가 말했죠. 대답도 하기 전에 한마디 더 거들지.
오늘 6짝 정도 남았는데
예. 6짝이란 게 기준이 뭔데?
그거 1200개 한 봉다리가 1200개 들었는데 그걸 한 짝이라 하거든.
예.
그 10개를 한 옵이라 하고 지금 우리가 심을 게 남은 씨 사온 게 지금
예. 6짝 남았다고.
요거 하면 4짝 남는다고.
남으면 어디에요?
요 뒤에 심고 저 앞에 심고.
뒤가 어디에요?
여가 뒤고 저가 앞이다. 됐나?
거기에 다시 심을 수 있어요.
자 하면서
아휴,
다 심게 맞춰 놨지.
과학자들이네, 과학자들.
이런 것도 봐라.
점점
잠깐만, 탄말. 이왕이면은 요렇게 맞춰 놓으면 그 다음에 건들 일이 없잖아.
이때까지 안 불편했는데.
그렇지.
예.
자, 가자. 출발.
잠깐만요. 이야, 작살났네 그냥. 안동 왜 이런데?
빨리 나와갖고 작살 나라. 작살 나든 어쨌든 그 중간에 뻐 서 있지 말고 그것도 아 진짜
알았어, 알았어.
그거 빨지 말라니까. 흙을 왜 자꾸 그거.
아, 맞다, 맞다. 아, 뭐 2초 동안 한 열댓 번 혼나네. 내가 뒤다.
아니 뭐 한번 얘기하면 그걸 알아들어야지. 그 흙 밟지 마라 하는데 그걸 못 알아듣고 계속 한번 또 옮길 때마다 옮길 때마다 밟으면 또 옮기지 마라 하면 또 해 골아야 되고.
못 알아듣는 게 아니고 습관이 그런데 하나. 아, 본인이 화를 안 내면 훨씬 속이 편할 텐데 왜 그럴까? 아, 지금 안동에 40명 나왔는데 뭐 지금 그게 중요하나?
몇 명 하고도 아니다 막 또 자꾸.
40명 나왔는데 안동에 40명이 엄청나지. 그 가족의 가족의 가족까지 하면.
갖고 먹었다. 고추 씌었는 걸 누르면 하면서 하지 뭐. 40 나든 400매 나든 할 건 하면서 해야 되지. 아, 지금 안 그래도 마음이 급하구만.
아이고, 참 이성적이어서 좋겠네. 하얀 바람에 떠올라 떠올라 날아 까만 밤으로 들어가. 한 봉지가 생각보다 빨리 따네.
한 봉지가 빨리 딴다. 막 뭐만.
고추씨 한 봉지가 빨리 딴다고.
한 봉지를 빨리 따 뭐를 따.
빨리 딴다고 양이 준다고요.
그럼 딴다는 표현 아니지.
또 자꾸 가르치려 하지 마시고 그냥 한 말이니까 넘어가세요. 안 물었습니다.
말만 해 이제 자네가 말할 한마디 하면 지가 열마디 안 해 이제.
그러니까 안 물었다고요. 나는 뭐 틀린 말이지만.
그래 그냥 가만히 넘어가면 되겠네.
삼촌도 가만히 넘어가면 될 건데 시비를 털어가지고 한마디 들으면서 뭘 말을 안 한 것처럼 자꾸 그러네.
<laughs> 지금
됐다 됐어 됐어 됐어. 내가 이따 다 했지.
<laughs> 니가 참고로 말이 더 많아진다 하는 사실.
아휴, 삼촌이 말을 먼저 안 걸었으면 안 했어요.
말을 걸었든 안 걸었든 뭐 자꾸 말이 많아지네.
걸었든 안 걸었든.
니가 이제
말 많으면 뭐 문제된 거 있어요.
내가 말 니한테 <clears throat> 몇 마디 하면 별로 듣기 싫고 니가 말 많이 하는 거는
그 삼촌도 마찬가지잖아.
문제 될 게 없고.
삼촌이 들어보면, 녹음해서 들어보면 훨씬 말 많이 하면서 내보고 말 많이 한다.
니 요새 내로남불이라고 들어봤나?
그게 삼촌이라니까요.
왜 내만 해당된다 생각하는데?
그러니까 나도 해당되는데 그것도 삼촌인데 삼촌은 스스로 인지를 못하고 있지만 난 인지를 하고 있잖아. 그건 다른 거지.
내로남불이 뭔지는 아나?
내로남불 자기도 하면서 남한테 구절구절 하는 그게 삼촌이랄까.
그래, 정확하게 뜻이 뭐라고?
그거지 뭐. 나 뭐 독서 그거 뭐 서점 아니 찾아봐야 돼 지금.
아니, 그냥 머리 들었는 걸로 얘기해 보라고.
그러니까 나 머리에 든 게 그건데.
네, 그 한자도 아니고 그냥 사람들이 요새 아들 쓰는 말처럼 지네 말인데,
그러니까 지도 하면서 남한테 뭐라 그러는 거야.
내가 하면은 로맨스, 남불, 남이
그러니까 봐봐요. 지금 이것도 안 물었는데 자꾸 말한 게 삼촌이 말이 많은 거니까.
<laughs> 하면은 불륜, 그걸 그냥 줄여갖고 내로남불이라 한다고.
아, 예, 예, 예. 예, 저는 불륜입니다. 옮깁시다.
아, 갑자기 얘가 말이 왜 이래 많아져, 진짜.
아, 또 말하네. 지금 삼촌 혼자 말하면서 자꾸 나보고 말 많다고. 아무도 말 안 하고 있는데.
<laughs> 한마디 할 때 열마디 하네.
에이, 디다.
뒤로 더 보고 보고 더 그래, 그 정도는 해줘야 맞지.
예, 맞추고 했는데.
할아버지 쪄서 돈 벌으실까. 달림 할아버지 달림 빨리.
할아버지가 지금 제일 바쁜데 뭐.
아버지 저 그 만물고추 있잖니까요.
에이?
만물고추요.
그래.
그게 따는데 기가 질기제요.
좀 찔기더라만 이제는 모르겠다.
질기고 그 다음에 그 금수강산 이런 것처럼 일찍 달리는 거 아니잖아요. 중생종이잖니까, 그제요?
만물 조생조 이게.
그렇게 그런데 막상은 조생종 아니더라마는요.
뭐, 저 꽃이 흑길찍 되는 게 있나 뭐.
금수강산보다 늦제요.
안 되죠, 일찍. 비슷하다 하라. 만물 하게 조생조 이게.
마무리 그러면 특징이 어떤 게 있니까?
전지형 뭐 첫 번에는 역병에 그거 비누를 좀 했더라. 저 뭐라 강해 안 죽는 게 특징이고 뭐 꽃이 까르고 뭐 색이 않고 아, 꽃이 식어요.
또
자, 이제 나 이거 떼어내라고. 뭐 옳은 거 어제 있는 줄 아나. 저 칸줄 하네는 개시 뒤에서 가는 거 했다.
너 확실하게 너.
대도 하더라 뭐.
씨, 니 반, 내 반 많아. 자, 그래 자꾸 돌아다니면 쏟아보네.
이거야?
마무리 뭐 어느 건 오라. 저것도 신바람 뭐 어떻게 해도 내 어찌나게 밑에 손 갖는 거 여는 거 하면 있는 거 봐. 시장성 없어. 시작 까만 게 반들반들 거리는 게 있어야 잘 사지.
더.
시장 고만 말하자면 뭐 얼룩번쩍하고 이런 건 사도 안 돼. 옛날에는 흙타고 그런 거 하고 요즘 그런 거 아주 뭐 채지고 요래 꽃을 보면 한 7, 80%는 갈기 개떡하는 거 알아.
그러고 늦게까지 많이 달리니까 굵은 게 마무리.
늦게도 색이 좋더라. 여는 건 하기로 가고 아주 한두 물 따보면 끝나. 어떻게 어쭈 한다 그치. 한두 물 따면 거의 다 끝난다. 그게 언제 이게가 한 무리로 가는 그게지.
어이구, 저 위험한데.
계속 뭐 있는 줄 알아? 말이 극하고 씨.
이제 고추씨 만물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. 만물은 제가 보기에는 중만생종 같은데 8월 한 10며칠부터 따기 시작해서 10월 말까지 가을까지 계속 많이 달리고 고추도 굵고 그렇게 중만생종 같은데 아버지는 7월 한 작년 같은 게 28일부터 따기 시작해갖고 땄는데 조생종으로 빨리 달리고 많이 달린다 그렇게 얘기하시네요. 제가 보기에는 이게 바이러스 역병에 강합니다. 우리가 금수강산 심어서 <clears throat> 연작을 계속하니까 역병으로 습기가 많은 땅에 오는 자라오는 역병으로 쭉 골 따라가면서 다 말라 죽고 옆으로 번지는데 이거는 그래도 늦게 그렇게 번지고 번지는 게 적습니다. 그리고 그 칼라병에도 강합니다. 두들겨 밭에 그 금수강산 심어 칼라병 와서 많이 못 땄는데 이거는 그래도 견디고 거의 작년 같은 경우도 보통 정도 땄으니까 그 칼라병에도 강합니다. 그리고 자주 오는 것 중에 탄저가 가장 자주 오고 그 다음에 역병, 그 다음에 칼라병 이런 게 오는데 고추밭에 역병 같은 경우는 청고병, 고추 풋마름병 하는 거하고 거의 비슷합니다. 처음 보면은. 그러니까 고추나무가 시들어 죽는 병인데 그냥 보는 걸로 별로 구분이 안 되지만은 굳이 구별을 요렇게 보면은 그 역병 같은 경우는 골이나 망을 타고 쭉 가면서 전체적으로 마르고 죽습니다, 나무가. 그리고 이렇게 뽑아보면은 뿌리가 썩어 있고 줄기도 쪼개 보면 안에도 그 자국 있고 얼룩이라 해야 되나 그런 있습니다. 그런데 그 청고병, 고추 풋마름병은 보면은 띄엄띄엄 한 포기씩 이렇게 시들어 죽어 있습니다. 뽑아보면은 줄기, 뿌리는 썩었는 게 별로 거의 안 보이고 줄기 부분에 쪼개 보면 그 얼룩이 갈색 진한 얼룩이 지어 있습니다. 그게 그 청고병입니다. 그리고 봐도 별로 구분은 안 갑니다. 하지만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그런 차이는 있습니다. 그리고 역병이나 이런 청고 균으로 이런 병은 농약이 있어 치면은 뭐 된다 하지만 실제로 땅 자체가 습한 땅에서 올라오고 이런 게 많기 때문에 그 다음에 또 비 오고 하면은 거기에 물을 머금고 습기가 많은 땅이기 때문에 또 생기고 또 생깁니다. 고추 종자를 바꾸거나 아니면은 뭐 다른 방법을 해보는 게 맞습니다. 역병 오는 땅에는 똑같은 걸 종자를 심어도 그 다음에 거의 죽습니다. 우리도 한 3, 4년 해봐도 그 다음 오기 시작하면 더 번지고 그렇습니다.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. 이 만물고추는 대가종이고 뭐 꾸준하게 많이 늦가을까지 많이 있다는, 그리고 맛도 괜찮습니다. 약간 매운 맛이고 고춧가루도 이것도 괜찮고, 예, 그렇습니다. 뭐 고추 가격은 한 짝에 이거는 5만원 주고 우리는 샀습니다. 요즘 고추 종자의 씨 가격도 뭐 비싼 거는 한 짝에 15만원, 20만원까지도 하는 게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런데 그 고추씨 너무 비싸가 해도 고추 따가 팔아도 뭐 돈이 가격 따라 다르겠지만은 그런 것도 좀 생각을 해야 됩니다. 요즘 서안동 공판장의 가격이 6,000원에서 보통 7,000원 형성됩니다. 올 초에는, 작년이죠. 그래, 작년 초에는 한 12,000원에서 14,000원, 13,000, 4,000원까지도 형성됐는데 가격이 내려서 그렇게 요즘 그래 형성 가격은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. 여기 지금 청양 씨 놓고 있습니다. 청양. 예, 청양은 씨가 이렇게 작습니다. 청양은 그 크기는 새끼손가락 정도 달리는데 잘 되면은 소복하게 달리고 양도 많고 합니다. 그런데 따면은 오래 걸리고 근수는 일반 고추에 비해서 많이 안 나가죠. 오래 따야 됩니다. 그리고 또 청양은 보니까 진짜 잘 되면 소복하게 달리는데 이렇게 해보니까 우리 뒷밭 해보니까 한 마지기 두 마지기 씹어보니까 칼라병이 약합니다. 칼라병 보면 고추가 작아지고 딸 게 별로 없습니다. 네. 보통 얘기하는 그 우리 토종 청양이라 하는 그 매운 거 그겁니다. 이게 흥농씨앗에서 나는 청양입니다. 네, 뭐 앞뒤로는 요렇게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